네, 안녕하십니까. 트윈스볼 투나잇의 양사장 그리고 네, 어, 네, 거의 무적의 조합입니다.
캐스터네츠의 도케입니다. 오랜만에 출연했어요. 네. <laughs> 그렇습니다.
네, 이 조합으로 이제 김광현 턴 경기 역전패 빼고는 <laughs> 모든 승리를 맛봤는데 오늘도 이렇게 함께 할 때 승리를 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음, 네. 이케님이랑은 다르다 이거예요.
<laughs> 네, 어쨌든 간에 엘지 트윈스가 오늘 위닝 시리즈를 확보를 했습니다.
<laughs> 네.
아, 오늘 경기를 일단은 전체적으로 어떻게 보셨나요?
아, 뭐 일단 초반부터 좀 득점을 내기도 했고, 아, 오늘은 역시 뭐 좌완 선발을 찾았다는 게 가장 크지 않을까 싶은 그런 경기였어요.
그렇죠. 아, 그러니까요. 시기여라. 네, 김윤식 선수의 호투가 있었고요.
네.
또 홍창기 선수가 리드오프로 오출루를 기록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채은성 선수도 어, 중요할 때 타점을 생산을 해냈고, 또 김현수 선수 안타와 또 싹쓸이 삼 루타가 있었죠.
아,
삼 루타로 삼 타점을 기록을 했고, 마지막에 또, 어, 살짝 수비 쪽에서 좀 아쉬운 플레이가 있어서 고우석 선수가 세이브 상황에 등판을 했습니다.
세이브 조작단 같으니.
<laughs> 그래서 고우석 선수가 세이브를 기록을 하면서, 어, 시즌 십사 세이브를 올리면서 오늘 육 대 이의 승리를 거뒀습니다.
<laughs>
오늘 그래도 추가점 날 때 나고 선취점도 날 때 나고, 또 마운드에는 김윤식 뒤에 또 좋은 선수들이 불펜에서 무실점으로 계속해서 막아주고 있었기 때문에 스코어는 육 대 이고 막판에 조금 위기가 있었지만 그래도 여유 있는 경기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그렇습니다.
네, 음, 그래서 오늘 경기 한번 본격적으로 파트별로 리뷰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일단은 김윤식 얘기를 좀 해야겠죠, 우리가.
그렇죠.
오늘 피칭 좀 어떻게 보셨나요?
잘 던졌잖아요, 그냥. <laughs> 네.
<laughs> 네, 뭐 별다른 말이 필요 없죠.
아, 사실 피안타가 적은 건 아니었는데 홈런을 맞은 거 제외하고는 너무 그냥 본인이 잘 던져주지 않았나.
그렇죠. 네. 네.
구속도 꽤나 괜찮게 나왔어요.
네, 네, 구속이 백사십 대 중반대가 계속 찍히니까 타자들이 또 아무리 맞아도 좋은 타구를 만들어내기 힘들죠. 특히나 에스에스지는 힘이 좋은 타자들이 많죠. 최정이 빠지긴 했지만 뭐 크론이나 한유섬이나 또 좌완을 상대로는 이 쓱재원, 이재원까지도 어떻게 보면 조심해야 되는 타자라 볼 수가 있는데 잘 막아줬고, 네, 추신수도 장타력이 있으니까, 네, 그런 선수들 승부를 잘 해줬고, 특히나 오늘의 주무기는 역시 왼손 오른손 가리지 않는 체인지업.
아, 특이하게 던지는.
아, 기가 막혔습니다.
네.
네, 이 검지랑 중지 사이를 이렇게 벌리거든요. 이러면은 체인지업이 약간 포크볼처럼 낙차가 굉장히 크게 떨어집니다. 이 체인지업이 빛을 발하면서, 어, 김윤식 선수가 오 이닝을 또 채웠어요. 항상 오 회에 좀 불안불안했고, 오늘도 실제로 투아웃 이, 삼 루의 위기가 있었는데 여기서 하, 박해민이 또, 예, 이 맛에 현질하는 수비를 해줬습니다.
아, 비싼 수비.
그러니까요. 이게 떨어지는 공을 잘 걷어 올려서 보통은 이제 요 타구가 중견수 앞에서 떨어지면은 안타가 돼서 실점을 하는 상황이었는데 박해민 선수가 또 조금 뒤쪽에 위치해 있다가 우중간 쪽으로 달려오면서 타구를 잘 처리해 주면서 김윤식 선수 굉장히 좋아하는 모습이었어요. 이렇게 리액션이 큰 선수인지는 몰랐습니다.
그렇습니다.
<laughs> 네.
굉장히 좀 이 말도 좀 소심하게 하고 좀 이런 선수라 생각했는데, 아, 환하게 웃으면서, 아, 귀여움까지 겸비했던 김윤식.
그러니까요. 네. <laughs> 네. 역시, 예, 공공년생이에요, 이 선수도.
아, 어려.
예, 그래서 어린 선수고 오늘 여러분들이 많이 또 엠브이피로 예, 해주셨는데 키움전 이후에 두 달 만에 선발승을 거뒀고요.
음.
네, 또 잠실 승리도 올해 첫 잠실 승리죠. 그래서 홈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줘서 그동안 지난 두 경기에서도 잘 던지고도 고비를 넘지 못해서 한계 투구수가 되어가는 시점에 좀 위기들이 있었는데 오늘은 그것까지 잘 매듭을 짓고 승리를 거뒀다는 게 상당히 중요한 것 같고, 리그 최강팀이잖아요, 에스에스지가.
나. 그렇죠.
예, 이 에스에스지를 상대로 일 승을 거두면 아마 다음 등판에서도 좀 재미를 볼 수 있지 않을까. 다음 등판이 또 두산전이에요.
어.
만만치 않은 상대인데 요 기세를 몰아서 김윤식 선수가 자신감 있게, 어, 형들 믿고 자기 공을 계속해서 던져줬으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렇습니다.
네. 네, 어, 두 번째는요. 어, 일 회에 투아웃 이후에 또 선취점이 생겼어요. 네, 김윤식의 어깨를 좀 든든하게 해줬죠.
그렇죠.
네, 일 회 홍창기 선수의 볼넷 출루가 있었는데 오원석의 견제에 걸렸어요.
<clears throat> 아, 동작이 좋더라고요.
견제, 예, 견제 동작이 굉장히 좀 독특한 오원석이었는데 이제 견제를 했고, 어, 도루를 하다 결과적으로는 아웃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 이후에 이제 흐름이 끊길 수 있었는데 박해민 선수 어제 좀 쉬고 나왔죠. 그래서 좌전 안타를 치고 나왔고, 어제는 대수비로 나왔지만 오늘 다시 복귀를 해서 안타를 치고 나갔고, 김현 선수의 아웃으로 투아웃 일 루가 됐는데 여기서 채은성의 타구가 이 한유섬이 우중간 쪽의 수비를 잡고 있었는데 채은성 선수가 잡아당기는 타자라서 우익수였던 한유섬이 조금 가운데 쪽으로 이동을 했는데 우익수 약간 정위치 쪽으로 봐도 되겠죠. 예, 그쪽으로 타구가 떠가면서 한유섬이 그거를 열심히 쫓아가다 지나치고 <laughs> 말았습니다.
네.
예, 좀 아쉬운 수비가 나왔는데 어쨌든 이게 채은성 선수가 또 삼 루까지 내달리면서 일 타점 삼 루타가 되었고 투아웃 득점권 계속됐는데 여기서 오늘의 오 번 타자 송찬의 선수의 좌전 적시타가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어.
그래서 이 대 영의 점수를 만들었는데 역시 이 엘지 트윈스는 지금 외국인 타자가 없지만 중심 타선이 정말 힘을 내고 있어요.
그렇죠.
네. 채은성 선수와 또 송찬의 선수의 타점이 나왔습니다. 네, 정말 귀중한 이 타점이었고 마운드에 서는 투수가 마운드에 올라오기도 전에 영 대 영이 보통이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이 대 영 상황에서 올라오면은 굉장히 또 든든한 점수죠. 네, 그래서 또 채은성의 삼 루타라는 진귀한 장면이 나왔습니다.
<laughs> 아, 사실 제가 생각했을 때, 뭐, 주루사도 좀 그렇게 있어버리고 하니까, 아, 뭐 분위기가 좀 떨어지고 투아웃도 되니까 또 득점을 못하는구나 했는데, 아, 해냈다는 거.
네. 음. 네. 네. 그렇죠. 네. 아, 그렇죠. 더군다나 예, 투아웃 득점권도 아니고, 네, 그래서 일 루 상황이었는데 채은성이 장타를 쳐야 이걸 불러들일 수 있었는데 뭐 한유섬의 아쉬운 수비가 나오긴 했지만 어쨌든 네, 수비 없는 대로 공을 때렸기 때문에 이게 또 삼 루타로 기록이 된 거잖아요.
공격력이, 야. 그쵸. 약간 도움은 받았습니다만.
네, 그래서 채은성 선수의 또 좋은 인플레이 타구가 있었고 송찬의 선수의 또 몇 경기 라인업에서 빠졌지만 감은 계속 유지하면서 예, 좋은 타격감으로 어, 채은성까지 불러들였다는 게 좀 고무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이 선수 뺄 수 없죠.
아, 오늘의 하이라이트 장면입니다. 바로 김현수 선수의 싹쓸이 삼 타점 삼 루타 장면이었는데요. 육 회 말에 선두타자 유강남이 우중간 쪽에 또 깊은 타구로 이 루까지 진출을 하고 손호영 선수가 번트를 못했어요. 네, 번트 저 손호영인데요 하면서 또 좌전 안타를 만들어냈고 상대 폭투가 나오면서 무사 이, 삼 루인데 여기서 대타 문성주 선수가 땅볼을 쳤는데 주자가 움직일 수가 없었죠.
<laughs> 네.
그러면서 원아웃이 어, 득점 없이 정립이 되었고 홍창기의 볼넷으로 원아웃 만루 찬스였죠. 그리고 또 박해민의 땅볼이었는데 이것도 삼 루 주자 유강남을 불러들일 수 없는, 어, 땅볼이 되면서 홈에서 포스아웃, 이렇게 또 득점권이 끝나는 줄 알았습니다만 역시 또 투아웃 만루에서 우리의 해결사, 예, 이 맛의 현지라는 김현수 선수가 귀중한 삼 타점 싹쓸이 삼 루타를 때려냈습니다.
맹구요. 사실 고효준 선수의 공이 나쁘지 않은 상태였거든요.
네. 아우, 그럼요. 직구도 백사십칠이 나왔고 슬라이더라는 주무기가 있었기 때문에 또 좌완 상대로 기록이 안 좋은 김현수였기 때문에 과연 여기서 투아웃인데 칠 수가 있을까 생각을 했는데 김현수 선수가 앞선 타석에서 볼넷 안타로 좌완 상대로 감을 좀 끌어올리더니 이렇게 중요할 때 싹쓸이 삼 타점을 때려냈습니다.
음.
우중간을 네, 완전히 갈라버렸어요.
이마찬.
정말 이 무더운 여름에 시원한 타구가 나왔던 것 같습니다.
사실 두 점 차면 좀 불안할 수도 있었는데.
그렇죠. 우리가 에스에스지전에 투수들이 못 막은 게 사실은 아니에요.
네.
계속해서 크게 점수를 준 적은 거의 없었는데 꼭 추가점이 못 나서 역전을 내주고 따라갈 수 있는 여지를 주고 이랬는데 오늘은 김현수 선수의 이 해결 능력이 좀 빛을 발했던 것 같죠?
그렇습니다. 아.
네, 우리가 김광현 털 때도 그랬었잖아요. <laughs> 점수 좀 내!
<laughs> 아.
불펜 상대로 특히 이랬는데 에스에스지 고효준이 굉장히 좋아요, 페이스가.
그러니까요.
근데 이제 이 고효준을 상대로 김현수 선수가 좀 보여줬다는 게 좀 고무적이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아, 또 이 불펜진의 투수진의 힘을 또 실어줄 수 있는 점수차를 만들어내줬었고요.
네, 그렇죠. 이 적시타로 결국에는 뭐 고우석이 나오긴 했지만 어쨌든 정우영을 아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정우영이 에스에스지전 조금 안 좋았던 기억들이 있거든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아, 조금, 어, 두 점 차였으면 또 혹시나 했는데 그래도 김현수 선수가 이 정우영 선수가 쉴 수 있는 기회를 또 만들어줬고 뒤에 경기 운영을 좀 더 편하게 만들어준 것 같습니다.
음. 이 선수는 뭐, 야, 뭐 첫 번째 출루했을 때 약간 좀 얘기가 좀, 아, 아쉽나 했는데, 야, 대단해요.
아, 네.
<laughs>
그러니까요. 우리가 에스에스지를 만나면 박성한이 무섭고 최지훈이 무섭고 추신수가 무서운데 에스에스지도 홍창기 선수를 만나면 굉장히 무섭지 않을까.
네.
올 시즌 에스에스지전에서 이십구 타수 십삼 안타 사 할 사 푼 팔 리의 타율이고요. 출루율이 오 할이 됩니다. 장타율도 오 할 오 푼 일 리가 되고, 야, 오늘 뭐 볼넷 안타 안타 볼넷 이 루타로 다섯 타석 모두 출루를 했습니다.
아니, 이 선수가 뭐, 원래 또 잘 치는 선수지만, 오늘 이 밀어치는 기술을 보면서, 와, 이병규 선수 얘기까지 나왔잖아요.
네. 그렇죠. 아, 그러니까요. 예, 우리 적토마 이병규 코치님을 보는 것 같은 느낌이 있었는데 타격감이 절정에 이르렀습니다.
네.
더 대단한 건 뭐냐면요. 그저께 경기 홍창기 선수 십이 이닝 다 풀타임을 뛰었습니다. 그리고 어제도 중견수로 나왔다가 우익수로 또 풀타임을 뛰었고요. 오늘 지명타자로 조금 안배를 해주긴 했지만 대체 불가한 선수잖아요. 홍창기 선수가 이런 상황에서도 체력적으로 힘들 텐데 사람이잖아요, 홍창기도. 근데 오늘 이렇게 좋은 활약을 한 거 보면 진짜 홍창기 신인가 <laughs> 가창기가 아닌가.
아, <laughs> 신창기 그는 홍인가? 아, 나오고 있어요.
아, 진짜 나오고 있습니다.
네.
생각이 되고 오늘 오출루 경기를 하면서 내일 또 윌머 폰트가 나오는데 내일도 오지게 괴롭혀야죠.
그렇습니다.
예, 예.
아, 국가대표 일 번 타자.
아, 정말 대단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또 올해 끝나고 이제 더블유비씨가 내년 초에 있고 또 여러 가지 국제대회들이 앞으로 계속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홍창기 선수가 시즌 내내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역시 엘지 타선의 핵심은 또 점수가 가장 많이 날 수 있는 확률은 홍창기가 루상에 나가야, 예, 점수가 많이 난다는 것을 다시 한번 보여줬던 오늘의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제 스윕을 향해서 달려가 보겠습니다. 어우, 예상 외라고 생각이 되셨나요? 어떻게 이 연전을?
아유, 뭐, 아무래도 에스에스지 상태다 보니까 위닝 시리즈만 가져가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시리즈에 들어갔는데 오늘로 확보해버렸고.
예. 아, 네. 네. 그러니까요.
이러면은 욕심이 좀 나죠.
아, 사람 욕심이란 게, 예, 납니다.
욕심이 나죠, 늘.
그래서 이 임준영 선수와 폰트 선수의 맞대결인데, 폰트를 상대로는 엘지가 잘했고, 임준영은 에스에스지전 첫 경기거든요. 통상 첫 경기예요. 생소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또 뒤에 투수들 조원태도 있습니다. 예, 조원태부터 붙였을 수 있고, 오늘 나온 투수들 빠짐없이 등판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 우리 선수들이 또 힘을 내서 내일까지 좋은 경기를 해줬으면 좋겠고, 어, 위닝 시리즈는 일단은 확보를 했고, 어, 과연 내일 스윕을 거둘 수 있을지 다섯 시부터 엠스플과 함께 하시면 되겠고, 어, 이제 혹서기 기간, 어, 여름에는 주말 경기, 일요일 경기도 다섯 시입니다.
붙였을 수 있죠. 음.
어, 대신에 고척돔 경기만 두 시고요. 그래서 요것만 좀 확인을 하시고 내일 또 두 시에 더우신데 어, 야구 왜 안 해? 이러시면 안 됩니다.
<laughs>
네, 다섯 시까지 조금만 더 기다리셨다가 선선한 가운데 야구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오늘, 어, 함께 하신 소감 말씀드리면서 네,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 양 사장님이랑 이렇게 하다 보면은 너무 성적이 좋아서, 어, 다들, 어, 이케이님이 중계할 때 안 들어오시면 어떡하지 막 이런 생각이 막 들고 있는데, 그래도 이케이님 들어오셔도 많은 사랑을 또 부탁드리겠고요.
네. 아, 그러니까요. <laughs> 네. 네. 어,
다음번에도 또 승리와 함께 또 찾아올 수 있고, 내일은 아예 스윕까지 에스에스지 잡고 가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어, 외국인 타자가 영입이 임박이 됐잖아요. 네, 되자마자 또 양사장의 트윈스볼 그리고 캐스터네츠 채널을 통해서 여러 가지 외국인 타자 이야기 아주 다채롭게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트윈스볼 투나잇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